안녕하세요. 호국당의 최희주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을무 팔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사십구 세 계모임을 축하하는 계축이. 계축이 분들은 칠월보다 훨씬 열린 운으로 팔월을 맞이하실 수 있겠습니다. 한동안 시원하게 열리지 않아 계획에 착오가 생기셨던 분들, 계속 소식을 듣지 못하고 밀리기만 했던 분들께 팔월은 결과를 가져오거나 기다리던 소식을 들으실 수 있겠습니다. 무엇 한 가지는 손에 들어오는 모습이세요. 재물운은 좋으신데 들어오는 만큼 나가실 수도 있는데 허투루 나간다기보다는 쓰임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시고 한 번씩 생각지 않던 재물도 들어올 일이 있겠습니다. 융통을 기다리셨던 분들도 좋은 소식 들려오시겠고 순환은 잘 되시겠습니다. 모처럼 여유가 생기시는 모습이고 사업인들은 다시금 안정적인 수익으로 오르실 수 있겠습니다. 심한 변동 없이 어느 정도 안정을 찾으실 수 있으시고 유지하며 끌고 가시는데 큰 어려움을 피하실 수 있겠습니다. 이 시기에 이동 변동하셔도 무리수는 아니시나 운이 훨씬 열린 임인년을 활용하신다면 보다 빠르게 장애 없이 추진하시며 안정하실 수 있으시니 부득이한 경우가 아니시라면 날삼재 잘 보내시고 길을 열어가심이 좋겠습니다. 문서운의 경우 큰 문서는 후년이 훨씬 길하시고 작은 문서의 경우 잡으셔도 문제 없으시고 투자의 경우도 개인에 따라 차이가 있으시기에 올해는 잠시 보류해 두시는 것이 좋아 보이시고 직장인의 경우 큰 문제 없이 직장생활 하실 수 있으시고 월급 인상이나 승진의 경우는 기운이 부족해 보이세요. 이런 경우는 좋은 한 달의 운으로만 보기보다는 일 년의 전체 운으로 봐야 하기 때문에 이 또한 후년이 길하세요. 그리고 이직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두 곳 중 한 곳에서는 소식이 있겠습니다. 가정으로는 큰 문제 없이 무난하게 이끌어 가실 수 있으시고 간혹 빈정상하는 일이 있더라도 대화로서 충분히 풀어가실 수 있으세요. 연인들의 경우도 굴곡 없이 만남을 이어가실 수 있으시고 일부 분들은 미래에 대한 약조도 들으실 수 있겠습니다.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말이 앞서는 약속 등에 주의를 하신다면 부딪힘 없이 두루 좋은 관계 유지하실 수 있으시고 대체적으로 건강으로도 큰 이상은 없어 보이세요. 신경쇠약, 정신적 스트레스를, 어, 신경 쓰시어 관리를 잘 하신다면 더 큰 운을 달릴 수 있는 팔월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. 멋진 팔월이 되시길 바랍니다.
육십일 세 새 건물 신축이. 이분들은 조용히 무언가를 계획하고 고민하고 계신 모습이세요. 금전거래, 대출 관련이나 문서와 관련된 일들로 보여지시고 앞을 볼 수 없는 것처럼 좀처럼 일이 쉽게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것처럼 답답한 모습이세요. 재물운이 다 열려 있는 것이 아니므로 금전 문제에 대해서도 기대보다 금액이 적거나 어, 어떠한 장애가 발생되실 수 있고요. 순환은 어떤 식으로든 되시겠지만 융통의 경우 다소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음을 말씀드리고, 사업인들의 경우 노력한 것보다 실속이 적거나 그때그때 치고 가셔야 돼요. 어, 새로운 계약 성사나 새로운 거래처의 운보다는 기존의 거래처와의 계약 등으로 이익을 보시게 되시겠으며 수익을 유지하실 수 있겠습니다. 기존의 단골이 다시 찾아오거나 사람과 사람의 끈을 이어주는 운으로 운영을 하실 수 있겠고요. 거저 얻어지는 행운보다 노력만큼만 결과를 보셔도 나름 안정된 운이라 보여집니다. 욕심 내려놓으시고 정도에서 만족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문서운은 작은 문서는 잡으셔도 괜찮으시고 큰 문서는 아직까지 운이 없으세요. 부득이하게 큰 문서를 잡게 되신다면 그 문서로 인해 다소 애를 먹게 되실 수 있으니 판단 잘 하도록 하시고, 직장인들이나 하시던 일이 있으신 분들은 변화 변동의 기운이 많은 시기인지라 하시던 일이 바뀌신다거나 다른 업을 가지게 되실 수도 있으세요. 일부 분들은 잠시 쉬어가는 해가 되실 수 있겠습니다. 월급은 내려가고 일의 계약이 연장이 된다든지 하실 수 있으세요. 가정으로도 큰 탈은 없어 보이시는데 일부 분들은 전업주부의 경우 건강으로 신경 써야 할 일이 생기실 수도 있으시고, 사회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안전사고에 주의를 기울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개인차가 많으므로 무난하신 분들은 별다른 문제 없이 지나가실 수 있으시지만 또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계시기에 조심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대인관계에 있어서 따뜻한 정을 나눌 수 있는 시기로 공과 사를 구분하여서 부담없이 서로를 대하신다면 때로는 덕도 보실 수 있는 운이시고 가급적 금전거래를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서로 약속을 못 지키게 되실 수 있겠으니 주의하시는 것이 좋으세요. 더 좋은 운을 받으시길 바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을무 팔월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